민병철 대표님, 대표님의 성공 비결은 무엇입니까?
비결이요? 그것은 바로 대출이 안 된다고요? 여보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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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떡하지? 나 떡집 막내 아들 민병철. 1차 산업 중심의 농업에서 기술 중심으로 농업의 패러다임이 바뀌고 있는 21세기의 농식품 시장에 뛰어들었다. 피땀 눈물을 흘려가며 특허를 받고 HACCP도 받아냈지. 지금은 사업 확장을 위해 공장 신축을 앞두고 있다. 그러나 성장 중인 농식품 기업은 상대적으로 재무적인 요소가 부족하여 금융 지원을 받기가 어렵다. 즉, 이 상황이야말로 진퇴양난. 이런 날 구해줄 리 어디에 있을까?
안녕하세요, 민병철 대표님. 저는 NH농협은행의 김보라 과장입니다. 역시 도움이 필요해 보이시는군요. 당신에게 꼭 맞는 상품이 있습니다. 설명할 시간이 없어요. 어서 따라와요. 빨리! 농아!
농아! 안녕하세요. NH튜버 민병철입니다.
안녕하세요. 농업금융부 김보라 과장입니다. 오늘은 농업금융 전문은행 농협은행의 야심찬 신상품 NH농식품기업우대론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입니다.
과장님, NH농식품기업우대론은 어떤 상품인가요?
농식품 기업의 농식품 기업에 의한 농식품 기업을 위한 여신 상품이에요. 우수기술과 성장 가능성을 갖춘 농식품 기업에게 우대를 많이 해드리는 상품입니다. 우리 농식품 기업이 얼마나 성장할지, 가지고 있는 잠재력은 어떤지, 농식품 기업만의 기술력, 성장 가능성 등 비재무적 요소를 평가하여 금융 지원을 확대합니다.
정말 농식품 기업을 위해 딱 맞춘 상품이라고 볼 수 있겠네요. 이 상품 왜, 어떻게 출시된 것일까요?
농림축산식품부 농식품 분야 민간투자 활성화 방안에 따라 농식품 기업 특화 상품으로 출시되었습니다. 성장 중인 농식품 기업은 상대적으로 재무적인 요소가 부족해서 금융 지원을 받기가 어렵거든요. 이 부분을 보완하려고 노력했어요.
투자를 하려면 돈이 필요한데 금융 지원을 받기가 힘들다면 눈앞이 캄캄해질 것 같아요.
맞아요. 그래서 농협은행이 발벗고 나섰습니다.
농업금융은?
농협은행이니까!
과장님, 그럼 농식품기업 우대론은 농식품기업을 어떻게 우대해주나요?
이 상품의 가장 파격적인 특징! 우대금리가 무려 최대 2.0%포인트까지 적용됩니다. 그리고 NH농식품 우수기술 성공지수에 따라서 추가 한도도 우대해줘요.
NH 농식품 우수기술 성공지수가 뭔가요?
바로 NH농협은행에서 기술력, 성장 가능성 등을 판단할 수 있는 비재무평가 항목을 자체 선정한 지수랍니다. 이 등급에 따라 대출 한도와 금리 우대를 지원해요.
뭐라고요, 과장님? 너무 어려워서 못 따라가겠어요.
당황하지 말고 천천히 따라오세요. 앞에 나왔던 떡집 막내 아드님의 사례를 통해 살펴볼까요? 먼저 NH 농식품 우수기술 성공지수를 정리한 표를 보여드릴게요.
가만 보자. T4가 발급되어서 40점, 특허권 10점, HACCP 10점, 농업회사법인 20점 우대. 합치면 80점이네요.
맞아요. 떡집 막내 아드님은 80점, 총점에 따라 등급이 결정되어서 1등급입니다. 3등급은 0.2%포인트, 2등급 0.3%포인트, 1등급은 무려 0.4%포인트의 금리 우대가 적용됩니다.
1등급이라니. Oh yeah! 등급이 좋을수록 우대금리 폭도 커지고 추가 한도도 더 받는군요. 우대금리를 무려 최대 2.0%포인트까지 받는다니 진짜 파격적인데요.
여기서 끝이 아니죠. 농식품 기업을 위한 우대 서비스도 두 가지나 준비되어 있다는 사실. 첫 번째, 빠밤!
빠밤!
이자 납입 유예 서비스. 일정 조건을 충족한 농식품 기업이라면 대출금리 중 최대 1.0%에 해당하는 이자를 최대 1년간 납입 유예할 수 있는 서비스입니다.
두 번째, 빠밤!
빠밤!
농협은행이니까 가능한 농협 특화 서비스, 농식품기업 컨설팅, 농협몰 입점 연계 등 농협 특화 서비스를 무료로 제공합니다. 경영진단에서 가업 승계에 이르기까지 무료 컨설팅도 받고 농협몰 입점 연계로 온라인 판로도 개척해보자고요.
이토록 다양한 혜택으로 가득한 NH 농식품기업 우대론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우리나라의 모든 농식품 기업들이 웃는 그날까지
NH농협은행이 함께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다음 시간에 만나요. 농빠!
농빠! 허! 방금 그것은 뭐지? 거기 농협은행이죠?